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블로그 제목, 유튜브 제목 컨셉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료가 있어요. 이거 만드신 분 천재야, 천재. 이거 보세요. 딱 요거 보면은 여기를 딱 들어보면 여기 위에 보이시죠? 함수를 써서 제목을 만들었죠. 예. 자, 그래서 종암동 앞에 나오고 아파트 나오고 예면 나오고 입지 분석 하나, 둘, 셋, 네 개 딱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 기계적인 거예요. 사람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계가 한 것과 사람이 한 것과 틀린 거예요. 자, 이거는 정말 밋밋한 거예요. 예. 감성이 없어요. <laughs> 한마디로 감성이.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자, 근데 요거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종암동 아파트 래미안 라센트 이렇게 검색하지 않잖아요. 적어도 종암동 래미안 아파트 이 두 개 딱 붙여가지고 갈 거라고요. 이거는 빼야 되는 거죠. 굳이 넣는다면 이 뒤로 가야 돼요. 요즘은 종암동 래미안 라센트 아파트 거기까지 검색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빠져야 된다는 얘기죠. 예. 입지 분석 여기에만 끝나면 안 돼. 이게 제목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키워드예요. 키워드. 키워드. 강 대표님, 제가 언제 제목을 달라고 했지 키워드 추출하고 하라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여기에 뭔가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뭔가가. 자, 저라면 이렇게 했을 거라고요. 종암동, 자, 래미안 라센트, 예, 꼼꼼한 입지 분석, 예, 입지 분석 해 봅니다. 자, 제목은 문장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유튜브로 가서 유튜브 제목을 넣는다 그러면, 예, 그게 뭐죠? 유튜브 표지, 유튜브 표지에 그림으로 집어넣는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 자, 그런 겁니다. 자, 요것도, 예, 편의시설. 자, 종암동 래미안 미안 라센트, 예, 라센트 라센트가 은근히 인기 있는 이유는 혹 편의시설? 이유는 편의시설 편, 이런 정도로 해야죠. 말을 걸어야 돼. 말을. 이 기계가 아니라고, 사람은. 아니, 사람이 기계입니까? 예. 안 먹힌다고요. 말을 걸어야 돼요. 결국은 중개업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야 되는 거예요. 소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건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키워드 던지는 거예요. 자, 평당 가격. 평당 가격이 중요한가요? 예. 예를 들어서 종암동 래미안 라센트, 예, 라센트 평당 가격 비교해 봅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만 하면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F2하고 라센트와, 자, 성북구 종암동이죠. 성북구, 예, 평균 평당 가격 비교해 봅니다. 여기 좋겠죠. 예. 뭔가, 예, 요즘 평당 가격 이거는 다 나오잖아요. 근데 은근히 약간, 아, 이건 노력했구나, 들어가 볼 만하다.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이거를 무조건 기계로 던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주택 공시가격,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종암동 래미안, 예, 라센트. 자, 여기서, 예, 새로 바뀐 주택 공시가격과 작년 비교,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자, 이것도 종암동 아파트 빼고 래미안 라센트, 예, 라센트 쌈박한 매매 나왔어요. 붙였을까요? 매매, 예, 매매 쌈박한, 여기다가 쌈박한 가격이네요. 이것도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예, 가지 않을까. 이거는 너무 기계적이고, 예, 그냥 편하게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마케팅은요, 마케팅은 이 뭐랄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행한다, 고행한다, 수련한다, 수도한다. 내가 고객의 마음을 끌어와야 되는데 그냥 기계적인 편한 방법으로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예. 그런 점에서는 먼저 제가 설명해 드렸던 그 뭡니까? 저쪽 난곡 정 대표님의 제목 컨셉이 너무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좀 폭넓게 가야 돼요. 폭넓게. 그래야지 땡겨지는 겁니다. 그래야지. 예. 그래야지. 종암동 관련돼서 뭐 종암동에 하나만 얘기하고, 그러니까 내가 주력은 라센티지만 SK뷰지만 요것과 다른 거와 비교 한번 해봐야 돼요. 싸움을 붙여놔야 돼요. 싸움을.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쌍구경이잖아요. 불구경하고. 쌍구경 한번 해보는 거죠. 어떻게 싸움 붙이냐? 가격 비교, 위치 비교, 입지 비교. 그리고 은근히 내 나와바리를 한번 어필해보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제목 기계적으로 해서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